이천이십오 년 광고계는 단 한 사람의 이름으로 들썩이고 있다. 바로 트로트 가수 에녹, 정용훈. 음악, 연기, 그리고 이제는 광고까지 점령한 그는 단순한 스타가 아닌 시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대체 무엇이 그의 이름을 광고계의 중심에 올려놓았을까? 나의 매력, 풍부한 매력이라는 별칭과 함께 그는 수많은 브랜드의 얼굴로 등장하며 소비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하지만 그의 성공은 단지 외모나 목소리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다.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 그리고 어떤 무대든 자신만의 색깔로 재창조하는 탁월한 능력은 에녹을 단순한 트로트 가수 이상으로 만들어 주었다. 이제 우리는 이 매력적인 인물이 어떻게 광고계의 왕좌를 차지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의 특별한 성공 비결이 무엇인지 깊이 탐구해 보려고 한다. 그의 이야기를 따라가며 그가 만들어낸 새로운 시대의 흐름을 함께 느껴보자. 에녹. 그는 과연 어떤 사람일까? 이천이십오 년 별표 별표 트로트 가수 에녹, 정용훈, 별표 별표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광고계의 정점에 선 인물로 평가받고 있다. 그의 이름 앞에는 이제 광고왕이라는 수식어가 따라붙으며 음악계뿐 아니라 광고, 공연, 그리고 대중문화 전반에 걸쳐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 한결같은 열정과 독보적인 매력으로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온 에녹은 그야말로 현대 트로트계의 아이콘이자 광고계의 보석으로 자리 잡았다. 에녹의 광고계 진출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 이천이십사 년 그는 엠비엔의 화제작 별표 별표 액티브 킹 오브 싱어 이분 별표 별표에 출연하며 대중에게 더욱 널리 알려졌다. 프로그램에서 선보인 그의 무대는 매번 뜨거운 화제를 모았고, 그는 특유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압도적인 무대 매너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특히 그의 퍼포먼스는 매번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며 다채로운 매력의 화신이라는 평가를 받았다. 프로그램의 진행 과정에서 그는 감정의 깊이를 담은 발라드부터 에너지 넘치는 댄스곡까지 소화하며 대중과 심사위원 모두에게 큰 인상을 남겼다. 풍부한 감성, 남성적인 카리스마, 그리고 별표 별표 완벽한 무대 장악력 별표 별표이란 표현은 이제 그를 설명하는 키워드가 되었다. 에녹은 방송 출연을 통해 단순히 음악적 성공에 머물지 않았다. 그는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과 독보적인 매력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별표 별표 광고계의 블루칩 별표 별표로 급부상했다. 그를 향한 팬들의 애정은 단순한 지지를 넘어선 열광이었다. 팬들은 그를 나의 매력, 별표 별표 풍부한 매력의 소유자 별표 별표라는 별칭으로 부르며 그가 가진 특별한 분위기를 찬양했다. 이러한 대중의 사랑은 광고주들의 관심으로 이어졌다. 에녹은 패션, 화장품, 자동차, 가전, 식음료 등 다양한 분야의 광고 모델로 발탁되며 폭넓은 활동을 시작했다. 그의 광고는 단순히 제품을 홍보하는 수준을 넘어 브랜드의 이미지를 새롭게 정의하는 데 기여하고 있다. 에녹이 광고계에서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단순하지 않다. 그의 성공은 외적인 조건뿐만 아니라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진정성과 다채로운 표현력에서 비롯된다. 세련되고 깔끔한 외모를 가진 그는 어떤 콘셉트도 완벽하게 소화하는 능력으로 유명하다. 에녹이 출연한 패션 브랜드 광고는 매번 모던함과 클래식함을 조화롭게 표현하며 소비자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 제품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능력에서도 탁월한 재능을 발휘한다. 그의 내레이션과 표정 연기는 소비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광고를 단순한 상업적 콘텐츠가 아닌 하나의 작품으로 승화시켰다. 에녹은 항상 팬들과 소통하며 자신만의 진정성 있는 태도를 보여주었다. 이는 그가 출연한 광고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고 소비자들에게 별표 별표 믿을 수 있는 모델 별표 별표이라는 이미지를 심어주었다. 이천이십오 년 에녹이 참여한 대표적인 광고 사례들은 그가 얼마나 다양한 매력을 가진 인물인지 보여준다. 가전 브랜드 엑스콜론 그는 최첨단 기술을 강조하는 캠페인에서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완벽하게 구현하며 브랜드의 세련된 이미지를 강화했다. 식음료 브랜드 와이콜론 그의 따뜻한 미소와 친근한 매력은 가족 중심의 광고에 적합했으며 소비자들에게 신뢰감을 심어주었다. 자동차 브랜드 제트콜론 강렬하면서도 우아한 그의 모습은 럭셔리한 브랜드 이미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며 광고주들에게 호평을 받았다. 에녹이 출연한 광고는 그 자체로 화제가 되었고 그를 통해 홍보된 제품들은 높은 판매율을 기록하며 광고주들에게 큰 만족을 안겨주었다. 광고계에서 성공을 거둔 에녹은 음악과 공연 활동에서도 눈부신 성과를 이어가고 있다. 그는 현재 별표 별표 뮤지컬 마타하리 별표 별표에서 주인공 아르망 역을 맡아 열연 중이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그의 연기와 노래는 관객들의 기립 박수를 이끌어내며 극찬을 받고 있다. 또한 그는 새 앨범 발매와 팬미팅 투어를 준비 중이다. 음악, 광고, 공연이라는 세 가지 분야에서 동시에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에녹의 다재다능함은 그를 단순한 스타를 넘어선 다방면의 예술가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다.
이천이십오 년은 에녹에게 있어 특별한 해로 기억될 것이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대중에게 친숙하게 다가갔고 자신의 진정성을 바탕으로 광고와 음악에서 모두 성공을 거두었다. 에녹은 앞으로도 멈추지 않을 것이다. 그는 더 많은 무대에서 대중과 소통하며 새로운 프로젝트를 통해 자신만의 색깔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 예정이다. 또한 그의 광고 모델로서의 활동은 소비자들에게 즐거움과 감동을 동시에 전달하며 브랜드의 가치를 높이는 데 기여할 것으로 보인다. 에녹의 여정은 단순한 성공 스토리로 끝나지 않는다. 그의 열정, 진정성, 그리고 다채로운 매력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대중문화 전반에 걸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의 무대와 광고를 기다리는 대중은 오늘도 설렘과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다. 광고계의 왕으로 자리 잡은 트로트 가수 에녹. 그의 이름은 이천이십오 년의 상징이자 앞으로도 오래도록 기억될 아이콘으로 남게 될 것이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트로트 가수 에녹이 걸어온 길과 광고계에서의 놀라운 활약, 그리고 그의 다채로운 매력을 함께 살펴보니 그의 진정성과 열정이 얼마나 큰 감동을 주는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에녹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음악, 광고, 그리고 무대에서 더 멋진 모습을 보여줄 그를 계속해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사랑과 지지가 에녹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에녹의 활동 소식을 놓치지 않도록 이 채널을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댓글로 에녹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남기거나 여러분이 기대하는 그의 활동에 대해 이야기해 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은 에녹과 우리 모두에게 큰 의미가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에녹과 함께하는 여정. 끝까지 함께해 주실 거죠? 감사합니다.